안녕하세요. 계단을 전문으로 하는 대한 이엔씨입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강릉시 연곡면에 자리 잡고 있는 신축 펜션에서 연락을 주셨답니다. 일 층부터 사 층 옥상까지 연결되는 비상계단은 꼭 설치되어 있어야만 하는데요. 소방법이나 건축법이 다를 순 있겠지만 비상시에 이용하는 계단은 의무조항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도 업체나 소비자가 직접 상담 전화를 받고 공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정확한 법적 근거는 밝힐 수도 없고 알려드릴 수도 없습니다. 다만 지역 특성상 약간의 허가 범위가 다르다 보니 가까운 시청이나 구청 등 공공기관에 속해 있는 건축과에 직접 연락해서 알아보는 게 정확합니다. 이번 펜션도 순탄하지 않는 많은 일을 겪으셨다고 하는데요. 땅을 매입하는데도 주변 펜션에서도 도움을 받지 못했고 오히려 컴플레인으로 인한 준공허가 등 공사 일정에 차질이 생겨 건물을 올리는데도 원청과 하청 그리고 도급과의 마찰로 여러 번 중단이 된 현장이었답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와 비상계단 상담을 한 지가 올 봄이었으니 벌써 십 개월이 지났으니까요. 아무튼 저희 대안에서 걱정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졌다는 것에 고객님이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응.
그럼 여러분이 알기 쉽게 계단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나도 그렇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자식 계단은 또 다른 말로는 직통 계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제주도까지 와서 가야 어차피 뭐.
이런 계단들은 취지에 맞게 막힘이 없는 대피로를 확보하기 위해 실내외 대부분 건물 외벽이나 내부 거실, 복도 등을 거치지 않고 피난할 수 있는 계단이라고 인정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 일자식 계단이라 볼 수 없습니다. 일자 계단의 자격 요건.
첫 번째, 직통으로 만들어져야 함. 두 번째, 피난층에 의한 옥상이나 지상까지 연결돼야 함. 세 번째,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초과하는 건물의 설치 기준에 맞춰 제작할 것. 네 번째, 높이 이천오백 밀리미터 이상 되는 계단 설치에는 상부 또는 중간에 오도리바를 설치할 것.
이것도 나보고.
다음은 일자 계단의 설치 기준.
일 안 줄래나?
첫 번째, 접근성이나 보행거리 규정에 맞게 설계하기.
저거랑 제가 가지고 있는 집이라서
두 번째, 일자 계단의 출구와 입구는 상호간 일정 간격을 두고 설치해야 이용자들의 동선을 분산시킬 수 있다.
방법이 없어 저거. 저거 저거 어떻게 할 거야?
세 번째, 설치 위치는 복도, 거실 또는 외부 등 내부와 직통으로 연결해 설치해야 한다. 이 정도의 자격 조건이 맞춰져야 설치할 수 있다는 소견이지. 정확한 법적 기준은 건축과에 직접 문의하셔야 합니다. 그동안 저희가 설해온 근거로 말씀드리는 가벼운 지식과 상식을 알려드리는 것이오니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피난계단의 개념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접적인 지상으로 통하는 출구가 있는 일 층은 비상계단이 한 개소라면 충분하지만 이 층 이상의 상업공간 아니면 주거공간에 따라 두 개소가 설치되기도 합니다. 그럼 강릉시에 있는 삼 층짜리 펜션을 예로 들어볼까요? 이 펜션이 주거공간이었다면 당연히 내부에 계단이 설치되었을 거고 외부에는 비상계단 한 벌이면 충분하죠. 그것도 계단의 폭 팔백으로 제작했어도 관계없었겠지만 건축법상 펜션이다 보니 내부의 계단 폭이 천이백 밀리미터 이상 되는 계단 구조물이 두 개 이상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 외부에는 팔백 밀리미터 이상 되는 계단이 있어야 준공 허가를 받을 수 있었답니다. 그러니 어쩌겠어요. 이미 건물은 지어졌고 승인 허가는 받아야 하는 상황이니 건물 내부 계단 외에 외부의 비상계단을 주 계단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발판의 폭을 천이백 밀리미터로 제작했으며 녹이나 부식에 강한 아연각관을 사용해 포스트 및 프레임에 적용. 일 층부터 옥상까지 건축, 소방에 적합한 철계단을 설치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스펙 정리를 해볼까요? 백의 백아연각관과 백의 오십 각관 그리고 오십의 오십짜리 각관들이 사용되었고 오십의 구티 평철과 체크판, 프라이머, 블랙 에나멜 페인트가 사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카이 차량을 이용해 높은 위치에 올려지는 포스트, 프레임을 현장에서 제작과 설치, 마감까지 진행됐으며 작업 공정은 십이 일 소요됐습니다.
이렇듯 계단은 높이에 따라 달라지고 건축 면적에 비례해 계단의 모양, 크기, 높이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앞뒤 생각 없이 저렴하게 설치했다간 공사비만 날릴 수 있으니 공사를 진행하는 업체의 이력도 살펴보고 자재는 무엇을 사용하고 설계에는 문제가 없는지, 현장 경험은 풍부한지 살펴보신 후 연락을 취하세요. 어떤 계단이든 비용이 우선시 돼서는 안 됩니다. 안전과 편안함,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야 하니까요. 지금까지 강릉시 연곡면 펜션에서 안전, 소방, 준공허가를 받기 위해 비상계단을 설치해드린 대한 이엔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